안녕하세요. 날애암이라고 합니다. 지금 비디오에서는 일본 1급 건축사 학과 시험에 대해서 다루려고 합니다. 일본의 1급 건축사란 무언가요? 건축 설계자하고 또 구조 설계자고 설비 설계자이기도 한가요? 한국 건축사랑은 어떤 게 다르고 어떤 게 비슷한가요? 권한이 똑같은가요? 되는 방법이 똑같은가요? 응시 자격은 어떻게 되죠? 1급 건축사가 있다는 건 2급 건축사도 있다는 건데 뭐가 다르죠? 1급 건축사는 개업을 할 수 있나요? 설계사무소 개업이 돼요? 관리자가 되는 건가요? 1급 건축사란 뭘까 하는 의문에 대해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1급 건축사 시험 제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7월에는 학과 시험을 칠 수 있고요. 그중 합격자는 10월에 제도시험에 응시가 가능합니다. 제도시험의 합격자는 경력 2년이 더해지면 일본에서 1급 건축사 자격을 취득하게 됩니다. 즉, 학과 시험이 곧 1차 시험이 되는데요. 지금 자료가 학원에서 나눠준 시험 합격자 합격률 자료인데요. 2024년도의 경우 총 수험자 중 학과 합격자가 약 23%, 제도시험은 약 26%, 총 8%가량의 합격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이 학과 시험에서 보는 과목은 총 5개인데요. 계획, 환경 설비, 법규, 구조, 시공이 있습니다.